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어제 본문에서 바울은 주 안에서 굳게 서려면 자신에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행하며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천하거나 부한 가운데서도 자족하기를 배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대처해 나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이처럼 하기를 권했습니다. 이제 빌립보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며 마지막 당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빌립보 성도들이 영적 성숙을 통해 계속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고 이를 통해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또한 바울은 그들이 도움을 베풀며 자신의 괴로움에 참여한 것, 그리고 복음 사역 초기부터 지금까지 그 일을 잘 감당하고 있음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진정 바라는 것은 그들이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임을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빌립보 성도들의 헌금과 후원에 대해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하며 칭찬합니다. 십사 절에서는 전반적으로 감사하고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시간과 장소를 거론하며 구체적으로 감사하며 칭찬하는데요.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정성껏 헌금하고 도와준 것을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괴로움으로 번역된 단어는 핍박, 고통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당하는 고난과 괴로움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과거에 빌립보 성도들이 보여준 재정적 후원과 헌신에 대해 거론하며 감사와 기쁨을 표합니다. 십오 절에서 말하는 복음의 시초는 바울이 빌립보 지방에 교회를 개척하여 설립했을 때를 뜻하며 마게도냐를 떠날 때란 이 차 선교여행 때에 바울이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지역에서 많은 핍박과 환난을 당하여 부득불 그곳을 떠나 아덴으로 내려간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어려움 중에 바울은 재정적으로 그러한 어려움 중에 바울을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후원한 교회는 오직 빌립보 교회뿐이었음을 바울은 상기시키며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말하는 주고받는 일이란 영적 양식인 복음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했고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물질로 후원했음을 뜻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개척 초기에 신앙이 크게 성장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열심히 바울을 도왔을 뿐 아니라 지속적으로 바울의 선교를 재정적으로 후원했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도 한 번뿐 아니라 두 번 이상 헌금을 보내고 힘껏 도왔음을 바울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선물을 구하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십칠 절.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앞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그동안 자신에게 보낸 물질적 후원에 대해서 칭찬과 감사와 기쁨을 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마치 자신이 더 많은 물질적 후원을 바라고 기대하는 것처럼 보여질까봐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기서 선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빌립보 성도들의 재정적 지원이나 헌금을 뜻합니다. 바울은 선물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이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의 삶에 영적으로 유익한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구한다고 말하면서 자신에게는 모든 것이 있고 풍부하다고 말합니다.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보내준 헌금을 감옥 안에서 매우 요긴하게 그리고 감사하게 사용했음을 풍족하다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또한 풍부하다라는 단어를 함께 사용함으로 자신은 이미 모든 것이 채워져 필요한 것이 없을 정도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바울의 이러한 선언과 표현은 실질적으로 빌립보 성도들이 재정적 지원을 차고 넘치게 해서가 아니라 어려운 중에도 정성을 다해 헌금한 그들의 사랑과 배려에 매우 흡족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울러 여기에는 더 이상 지원하지 말라는 암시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물질적 섬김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들이 보낸 선물을 단순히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물질로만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사로 여김으로 빌립보 성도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더 최선을 다하도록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이 과거에 선교 사역할 때뿐 아니라 현재 감옥에 있는 중에도 정성과 사랑으로 후원하는 빌립보 성도들을 하나님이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빌립보 성도들은 자신들도 어려운 상황에서 바울을 돕고 후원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헌신적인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우실 것임을 바울은 확신하며 축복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특별히 하나님을 가리켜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공급을 빌립보 성도들도 동일하게 경험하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편지의 본론 부분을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이라는 송영으로 끝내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함을 가르칩니다. 그리고는 편지의 마지막 인사를 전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문안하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작별을 고하며 편지를 끝맺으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문안하라로 번역된 명령형 동사는 너희는 그들에게 나의 안부를 전하라 라는 뜻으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 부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많은 동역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했기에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한다고 전합니다. 그 중에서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을 언급한 것은 매우 특이합니다.
이들은 황실에서 일하는 사람들로 가이사 황제의 하급 관리나 궁정 직원이나 노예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이 옥중에 있으면서도 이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열매를 맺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거론하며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풍성하신 하나님을 빌립보 성도들도 경험하기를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섬기는 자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길 때 하나님은 빌립보 성도들을 통해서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함께 동참한 빌립보 성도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공짜가 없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헌신과 섬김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헌신과 섬김이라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반드시 크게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경험했던 풍성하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도 그리고 우리 교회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셨다고 고백하며 간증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